공룡 오늘 엔더유적 한번 발견했는데 이거 유튜브에서 한 발견하고 무슨 동영상 보고 발견하고 난 다음에 이거 시드를 이렇게 해야 돼요.
네 맘속 눈물을 멈춰줄게.
이게 맵 이름은 기본 이름, 맵 위에 있는 게 그 시드가요 108685930 으로 해야 엔더유적 시드가 나와요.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그래서 유튜브 보신 분들은
두고 봐 난 잠시도 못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요. 만약 진짜 이거 동영상 보고 시드 만들었을 때 이게 마을이 나올 거예요. 거기서 이거 우물 찾아야 돼요. 여기 엔더 유적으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여기 구멍을 뚫어놨는데요. 여기는 전부 다 캐야 돼요.
눈물을 멈춰줄게.
여기도 캐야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문 밖에서 나와야 돼요. 그럼 무슨 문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엔더 유적인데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가는 거야 me and you. Whoa. So listen up, 그 손 멈춰. 바라만 봐 절대 건드릴 수 없어. 그래서 아무렇지 않은
여긴 엔더 유적이 뭐 서재 같은 데예요. 여기서는 그냥 구경 삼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진짜 이게 좋은데요? 와, 진짜 이게 좋다. 이거 전등인가? 요거. 와, 이거 진짜 좋다. 잠깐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서바이벌에서 이렇게 찾으면 뭘 엔더 포탈만 만들 때 그게 안 깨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찾아야 돼요. 만약 이렇게 동영상 보고 따라하신 분들은 이런 데가 보일 텐데요.
이게 뭐냐면요. 짜잔! 엔더 유적입니다. 빠빠라바 빠빠빠빠빠라밤. 이거 진짜 이거 엔더의 눈이 진짜 이거 추가되기만 하면 여기 당장 꽂아버려서 다시 완전 들어가 버리고 싶어요, 진짜. 이 맵 진짜 안 남겨둘 거예요, 이거. 이거 진짜 중요한 맵이에요, 저한테서. 훨씬 중요한 맵이에요. 와, 진짜 이런 거. 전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완전 좋아. 안에 좀벌레인가? 아, 좀벌레 맞네. 좀벌레 들어가 있어요. 크리에서는 뭐 이런 거 발견할 필요 없지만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이런 게 진짜 발견하기 어려워. 근데 저는 유튜브 한번 보고 시드를 똑같이 쓴 다음에 해봤는데 동영상이랑 아주 똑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더라고요. 이게 진짜 좋아요. 와요. 진짜 좋아요. 본격적으로 엔더 유적을 탐험해 볼까요? 이게 무슨 문인가? 이게 아직 무슨 수수께끼들이 아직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진짜 좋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에서 잠깐 여기에서 횃불을 255개 한 다음에 토치. 이 부분은 상관 쓰지 말아주세요. 재미없으면 그냥 돌리세요, 그냥. 짜잔! 응? 잠깐, 내가 왜 위에서 스폰됐지? 내가 위로 올라갔었구나? 본격적인 탐험을 시작하려면 이게, 잠깐. 잠깐만요. 오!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상자? 상자 대박! 철칼에다가 금괴가 3개씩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자연스레 모닝콜은 끄고 내리작내리작거리다 아침은 거르고 시간은 자꾸 가는데 왜 이렇게 입을 옷은 없어.
정말 좋았어. 와, 정말 좋아. 운이 정말 좋았어. 와, 진짜 이거 보물 같은 거다, 이건.
어제 입었던 옷 주섬주섬 다시 주워 입고 만원 버스에 올라
제가 유적지 같은 걸 엔더 유적지만 말고 다른 데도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역시 자리는 못 골라 지옥철에 올라 손잡이는 필요 없어 맡기면 돼.
거기는 어쩐지 붉은 사막이 있었어요. 그 유적지에서는.
나만 이렇게 사는지 다들 이렇게 사는지 제가 그냥 오늘 같고 매일이 똑같은지 다들 이렇게 사는지 아님 나만 이렇게 사는지 오늘이 그냥 어제 같고 매일이.
여기 왜 마을이 있는지 이거 진짜 신기해요. 제가 이건 한번 시드 조금 전에 알려드렸죠. 조금 전에 그거 보고 나서 한번 이거 저 영상 다른 사람 영상 보고 따라해봤거든요. 진짜 똑같았어요. 대박이 이게. 시드만 똑같다고 전부 다 똑같아 버려요. 진짜 똑같아요. 제가 마크에서 해본 것 중에서 이게 진짜 짱이라, 이게 진짜 짱이에요. 이게 짱, 진짜. 이게 진짜 짱. 뭐, 이 마크 0.11.1 버전에서 이게 진짜 좋은 걸로 추천합니다, 이게. 정말이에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 너무 좋아, 이게. 우와, 진짜. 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야. 대박. 자, 이 정도만 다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해보고 탐험해보세요. 뿅!